아르테타 감독 경질? 아니요, 저는 뭐 전혀. 뭐 제가 아스날 팬이 아니라서 이제 아스날 팬분들하고 생각이 다를 수 있는데 그냥 제 생각을 봤을 때는 그냥 제 입장에서는 빵프로 경질할 이유가 없다. 빵프로. 뭐 아스날 팬분들 생각은 다를 수도 있습니다. 더 저보다는 더 잘 아실 테니까. 다음 시즌이 좀 중요할 것 같아. 다 이번에 이적 시장 되게 크게 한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만약에 호드리구에 스트라이커 한 명 딱 사잖아? 그냥 완성이지, 완성. 음. 근데 사카, 외데고르 이런 선수들 그래도 관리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르테타 울타리가 진짜 너무 강력해. 약간 사비 알론소 감독은 그거랑 정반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알론소는 뭐 거의 중요한 경기에도 로테이션을 쓸 정도로 약간 그 로테이션의 병적인 것 같더라고. 그래서 막 이렇게 압도적으로 출전하는 선수들이 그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어느 정도 다 감독들이 주전 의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만 아르테타는 좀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이게 사람이 욕심이 또 끝이 없는 거야. 물론 당연히 이제 아르, 아스날이 또 안 좋았던 시기도 있었잖아요. 뭐 또 계속 이 위 하니까 우승하고 싶은 게 또 사람 마음이지. 이해 갑니다. 다 그런 거죠 뭐. 다 자기의 지금 상황에서 한 발 앞서고 싶은 거죠. 리버풀도 리그 우승했는데 다음 시즌 또 우승하고 싶듯이. 음, 우승은 어려워. 음, 우승이라는 건 또 다른 차원이라고 생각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십오 점 가는 노력하고 백 점 맞는 노력하고 아예 차원이 다르잖아요. 백 점을 맞으려면 진짜 책 구석구석 그리고 책에 안 나오는 것들까지 해야 되잖아. 그게 저는 우승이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상위권까지 가는 노력이랑 우승을 하는 건 아예 또 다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운도 좀 맞아야 돼요. 그리고 뭔가 아스날은 결국에 우리가 혈이 뚫려야 된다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여러분들. 한번 우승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결국에 그렇게 되면 선택과 집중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모든 대회를 다 노린다기보다는 뭐 리그 챔스 딱 집중, 뭐 리그컵은 아예 갖다 버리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라도 어떻게 뚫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펩이 another인 거죠. 일단 프리미어리그 사 연속 우승시키는 게 어느 리그를 떠나서 네 번 연속 우승시킨다는 게 그 감독이 동기부여를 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야. 그게 되게 어려운 거거든. 왜냐면 맨시티는 이십이, 이십삼에 트래블 이뤘잖아요. 그 이후에 그 다음 시즌에 동기부여하는 게 쉽지 않잖아. 근데 펩이 에프에이컵도 결승전 갔죠. 뭐 리그도 우승시켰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또 전술적인 거 이외에 또 그 감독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결국엔 그 고기 한번 먹어보는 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내가 우승을 해봤는데 아, 이쯤에는 뭐 선수를 좀 관리를 해야 되겠다. 시즌 한 삼, 사월쯤에는 해서 결국에 우리 풀핏이 나오는 건 한 오월 정도로 계획을 해보자. 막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야. 어, 그런 것들이 펩은 데이터가 많은 거고, 엔리케도 마찬가지로 어찌됐든 뭐 엠에스엔이 있던 말던 결국엔 트래블 해봤던 감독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부침은 있지만 결국엔 노하우가 있는 거지, 자신만의. 여러 대회를 돌리는 그런 노하우가 있는 거야. 근데 제가 아르테타한테 개인적으로 느껴진 건 확실히 이십이, 이십삼, 이십삼, 이십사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강팀이랑 게임할 때는 확실히 좀 노하우가 생긴 것 같긴 해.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아스날이 계속 미끄러지는 건 강팀이랑 할 때가 아니고 어, 승점 삼 점을 챙겨야 되는 경기에서 자꾸 미스가 나니까 그게 좀 어려운 거지. 강팀과의 경기는 그래도 좀 늘지 않았나? 아르테타를 경질한다? 그럼 이 사람보다 명확히 나은 매물이 있냐라는 지금 의문이 들잖아요. 그랬을 경우엔 또 마땅히 또 쉽지 않다? 알론소 얘기 나오는데 알론소는 레알 마드리드 거의 간다고 지금 얘기가 나와가지고 알론소는 레알 마드리드 갈 것 같고, 그치, 거의 클롭 정도. 근데 그것보다 나는 뭔가 이 심리적으로 깰 수 있는 상황이 필요하다고 생각. 아스날이 사실 이번이 진짜 완전히 기회였는데 여기선 또 슬롯이라는 미친놈이 또 등장하면서 스트라이커 이번에 무조건 살 것 같긴 해. 근데 그 스트라이커 매물들이 사실 이삭 정도 아니면은 막 마음에 그런 정도의 스트라이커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고, 뭐 막상 와도 하베르츠보다 얼마나 잘할 거냐, 요것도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세슈코 얘기가 좀 나오더라고. 세슈코는 나는 솔직히 말하면은 가능성이 있는 선수지 완성형은 아니라 생각하거든. 근데 아스날은 지금 리빌딩은 아니잖아. 지금은 이제 방점을 찍어줄 선수를 데려오려고 하는 거잖아. 그러면 지금 현재 실력이 중요한 그런 스트라이커를 데려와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수비맨디 확정짓는 게 아스날은 중요할 것 같아요. 외데고르가 여기서 계속 하락, 하락 곡선을 타고 이강인도 폼을 회복해야 확실히 얘기할 수 있지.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외데고르가 주장이잖아. <laughs> 주장이어서 정말 어려운 싸움이 될 거예요. 뭐 아스날 간다고 하면은. 그리고 아르테타는, 그러니까 제가 느낀 아르테타는 주전 선호 성향이 좀 강하잖아요. 그래서 이 울타리를 넘어온 선수, 그러니까 내 바운더리 안으로 들어온 선수는 뭐 진짜 갈린다는 표현이 될 만큼 많이 사용하긴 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울타리를 넘는 게 좀 힘든 것 같아요. 이강인 본인이 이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제 이강인이 다음 팀 고른다고 하면은 그래도 많이 뛰는 팀이 낫지 않을까? 모르겠어. 이강인이 커리어적으로 파리에서 만약에 이렇게 챔스까지 우승한다? 그러면은 진짜 많은 부분이 충족이 되는 거잖아요. 그 우승컵 관련해서는. 그래서 이강인이 뭐 그거에 이제 만족을 한다면 다음 스텝을 뭐 우승컵이 아니라 내가 진짜 많이 뛸 수 있는 팀, 뭐 요런 걸로 생각을 한다면 또 그렇게 될 수 있죠. 근데 이제 이강인 본인에 있어서는 지금 전성기 나이기 때문에 이제는 한 포지션에서 좀 자리 잡을 수 있는 팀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로테 멤버로 할 거면 사실 파리만한 팀이 있나 싶어요. 그래도 엔리케 정도면은 꽤 돌리는 편인데. 음.